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사활 문제집 신천룡도에 있는 문제 풀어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문제가 백의 궁도가 좀 넓어서 굉장히 좀 난해한 문제인데요. 일단 눈에 들어오는 급소 자리가 몇 군데 보이는데, 자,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이렇게 보이는데, 일단 여기는 이렇게 두는 순간 백의 궁도가 너무 넓어져서 악수가 되겠죠. 여기도 여기를 두면 양쪽으로 집이 나 있기 때문에 급소처럼 보이질 않습니다. 아무래도 여기가 가장 백의 약점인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백이 이렇게 차단을 하면 이 단수는 아무래도 일로 쳐야 되겠죠. 있습니다. 자, 그러고 보면은 아직도 흑의 궁도가 넓기 때문에 좀 궁도를 좀 줄여줘야 될 것 같은데요. 젖힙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받아주면은 여기 끼우는 수가 있겠죠. 뒤로 막아야 되겠고요. 여기서 가만히 있는 수가 있습니다. 자, 백의 지금 궁도가 이렇게 돼서는 오궁도와 형태 잡히니까 최대한 궁도를 넓혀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단수죠. 이어야 되고요. 자, 여기까지 오면은 이쪽이 뚫고 들어오는 게 이쪽 백 굉장히 많은 여러 개의 점에 전체가 단수가 걸렸죠. 자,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잡히니까. 자, 그래서 요거를 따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연결되면서 잡혀버렸죠. 자, 이거 생각보다 쉽게 풀렸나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두고요. 단수 치면 있습니다. 자, 여기 궁도를 줄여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백이 이렇게 늦추는 수가 있습니다. 당장 여기 파워되는 게기 때문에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이때 이렇게 그냥 집을 내버리면 여기 둘 때 여기 받아두고요. 있는 거 받아둡니다. 자, 지금은 여기가 한 집이 있기 때문에 들어오는 걸 막을 수가 있죠. 자, 이것은 백이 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여기를 붙이기 전에요. 아까 여기가 이렇게 교환이 돼 있으면은 잡히는 모양이 나왔죠. 그랬을 때 여기를 먼저 교환을 하고 붙입니다. 자, 그러면 차단해야 되겠죠. 차단 안 하고 이런 식으로 살자고 하는 것은 이렇게 나와 버렸을 때 흑이 지금 연결이 돼 있죠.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니까. 그럼 여기서만 지금 두 집을 만들어야 되는데 곤란한 모습이죠. 이렇게 두더라도 단수 치고요. 다른 건 의미가 없죠. 그냥 이거는 손 안 대도 죽었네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은 좀 막연했지만 여기를 궁도를 줄이고 붙이고 차단할 수밖에 없을 때 단수 치고요. 이을 때 끼웁니다. 이쪽으로 못 치죠. 일로 칠 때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궁도가 최대한 넓어져야 살 수 있기 때문에 놔야 되는데 이게 단수가 되고요. 이을 때 밀고 들어오는 게 단수가 되면서 백돌이 잡혔습니다. 자, 이게 정확한 수순인데요. 자, 이 교환을 먼저 하지 않고 이렇게 교환을 하고 후에 이렇게 두면은 백이 늦추는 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것은 백이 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이렇게 둘 때 그럼 이렇게 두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이때는 이렇게 가면 안 되죠. 방금 모양 보셨다시피 이렇게 되면 결국 여기 파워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살아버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됐을 때는 다른 수를 둬야 되겠죠. 자, 이때 여기를 붙입니다. 차단을 할 수밖에 없는데요. 가만히 밀고 나갑니다. 자, 이 장면에서 여기 어딘가를 받아주면 여기를 파워를 해서 이거 뭐 궁도를 아무리 넓혀봤자 이렇게 끊기면 빅궁도가 아니죠. 백이 약점, 흑이 약점이, 백이 약점이 많아서 결국 세 점 놓고 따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백은 일단 이렇게 한 집을 내고 버텨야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뭐 끊거나 하는 수는 이렇게 받아서 못 들어오고 못 들어옵니다. 이거 백이 살았죠. 자, 그렇다고 여기를 밀고 들어오는 것은 이렇게 돼서 끼우는 수가 없기 때문에 잡아먹을 수가 있죠. 이것도 백이 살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는 여기를 붙이는 수가 있겠죠. 자, 이건 결국 어딘가 차단을 해야 되는데요. 이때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이을 때 이렇게 젖혀버리면 못 들어오죠. 그래서 결국 여기도 백이 잡혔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의 핵심은 급수가 이 자리긴 한데 여기를 두기 전에 궁도를 줄여서 막으면 붙이고, 자, 뒤로 물러서서 살 수가 없었죠. 이렇게 두고 끼우고 늦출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두더라도 여기를 놔버리면 이거 집을 못 만들죠. 막을 수밖에 없고 이을 때 궁도를 넓히면 단수 치고 단수 쳐서 이렇게 백도를 잡을 수가 있었고요. 두 번째, 이렇게 늦춘다면은 치중 가고 밉니다. 이 내부에서 두 집 날 공간이 없기 때문에 백은 집을 내고 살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를 붙이고요. 놓을 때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자충 때문에 백이 못 들어오죠. 자, 굉장히 막연한 문제긴 했는데요. 두다 보니까 거의 외길수처럼 되긴 하는데 어쨌든 굉장히 아주 어려운 문제인 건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문제 좀 어려웠던 문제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다음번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